우리 도반님은 지식인이잖아요.
네.
금체질이고 남을 갖다 가르쳐야 멘토가 돼야 될 분인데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 나는 상대를 존중만 하면 돼요. 법문 듣고 있잖아요. 열심히 내 법문 듣고 내 영혼의 질량을 갖다 그냥 스스로 다음날 되면 계속 차게끔 돼 있어요. 지금 질량이 엄청나게 좋아졌거든.
네.
근데 뭐만 놓을 줄 알면 된다? 지식만 놓으면 잘 돼.
음.
금체질의 문제가 뭐냐면 지식을 딱 붙잡고 있거든요. 이걸 완벽하게 풀라 그래.
네.
요거만 딱 나누고 있으면요, 이 금체질, 이 지식인들은요, 엄청나게 영혼의 질량이 팽창해가지고 내공이 막 스스로 만들어져요. 법문 들을 때마다 오늘 내공이 제대로 장난 아니야. 다음날 되면요, 오, 막 느껴 몸으로. 이렇게 내가 딱 몇 년을 지났으면요, 아, 이거 엄청난 내공 질량이 만들어져가지고 상대 말을 딱 들으면요, 스스로 다 듣게 돼 지혜가 다 열리게끔 돼 있다. 왜? 터졌다. 내 영혼이 터졌기 때문에 거침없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 멘토 법문 들은 사람 어떤 사람이 그래야 돼요. 네 옆에 저는 적어놨지 이러면서. 인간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뭐 여기 적어놨대. 이게 컴퓨터, 그 옆에 컴퓨터 있나? 이러면서. 아, 유튜브 하는 사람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왜 옆에 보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딱 고정돼가지고.
네.
그래서 지식을 낳았을 때 상대를 위해서 도움되는 말 한마디가 스스로 다 나오게끔 돼 있다.
네.
이게 바로 영혼 신들이에요. 신들이 가지는 최고의 힘이 바로 뭐냐면 내공이라는 질량이거든요. 어마어마한 놈이라, 이놈이. 근데 평소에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올 일이 없어요. 그 평소에 꺼낼 일이 없어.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만 딱 나오는데 어떤 특수한 상황, 어려운 사람이 나한테 왔을 때 나한테 도움을 청해서 나한테 묻고자 하면요. 그죠? 풀려고 하면 정확하게 상대를 위해서 도움되는 말이 나오게끔 돼 있는 거예요. 자동으로 나온다. 그죠?
네.
어땠을 때? 지식을 낳았을 때.
네.
지식을 딱 움켜쥐고 있으면요, 그 선에서 빙빙 돌아. 근데 놓고 나면요, 엄청나게 이제 진짜 질량이 좋아지죠. 우리 공부하는 분 전부 다 매이잖아요. 홍인간 매있고, 인연매 매있고, 지도자에 매있고, 그죠? 뭐 사회를 갖다가 뭐 이렇게 한다는 거, 사람을 바르게 해야 된다는 거, 사람을 갖다가 존중해야 된다는 거, 뭐 해야 된다는 거, 뭐 해야 된다는 거 엄청나게 매달려 있어.
근데 멘토님 방금 제가 조금 이건 조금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요? 제가 아, 이래서 이 질문을 했구나라고 제가 조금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게 사실은 제가 이판사판에 매여 있지 않았거든요. 제가 멘토님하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제가 시간은 오래 걸렸어도 그거를 계속 저 혼자 이렇게 공부를 해 나가면서 그게 어느 것도 이판도 아니고 사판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고 뭐 체질부터 해서 모든 게 다 그냥 상대를 이해하는 데에만 우리가 필요할 때만 사용을 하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가져갔었는데 사실은 제가 요 며칠 이런 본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솔직히 좀 생각을 강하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주위에 그냥 이제 저희가 이제 같이 얘기를 나누다 보면 아, 멘토님께서 이런 본문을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제가 한 며칠 동안은 진짜 그거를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 나름대로. 근데 사실 2판 4판에 매여 있지도 않았는데 저도 지금 제가 이 질문을 하고 나서 제가 처음에도 질문 드렸었잖아요. 조금 전에. 뭐라 말씀드렸냐면 2판이 없고 4판이 없고 환경에 따라서 뭐가 돼도 뭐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그 질문을 했는데 제가 멘토님께서 본문을 주시는데 너무 깊이 이렇게 해주시는데 순간 속으로 계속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지? 저도 순간적으로 아, 이 본문이 너무 좋다. 그래 내가 이 본문을 원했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도 내가 질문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게 방금 근데 이게 뭐죠? 이런 느낌이 좀 전 처음이에요 지금. 제가 진짜 너무 궁금해서 뭔가를 물어봤던 그런 질문들이 있은 반면에 지금은 제가 아, 이 본문 진짜 이런 본문 하나만 좀 깊이 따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본문이었는데 방금 제가 그걸 얻은 것 같아서 너무 좋은데.
그렇죠.
신기하네. 이렇게, 네. 이거 혹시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는지.
난 알죠.
네, 그렇네요.
난 항상 알죠.
음,
질문이 그냥 일어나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항상 자연하고 같이 동참해 있거든요.
네.
자연하고 연결돼 있다.
음,
필요할 때 어떤 질문을 하게끔 돼 있고 필요할 때 어떤 법문이 정확하게 나오는데 자연하고 정확하게 어떻게 돼?
네.
연결 다 돼 있는 거예요.
어, 지금 방금 조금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분명히 내가 그거는 멘토님하고 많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분명히 그렇게 막 신경 쓰고 있지 않은 부분이었는데 갑자기 또 제가 그 질문을 들으면서 갑자기 또 그게 하고 싶어 하는 그런 걸로 돼가지고 또 이 질문이 나오고 원하는 답변을 너무나 <laughs> 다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지금 네, 좀 그래요. 아,
그게 항상 자연이 함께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내가 상대한테 물어봤을 땐 저 사람이 내 답을 정확히 알고 있을 때 묻게끔 돼 있어요.
음,
때가 되면 정확하게 물 익을 때 상대한테 질문을 하게끔 돼 있거든.
네.
그러면 상대가 정확하게 지혜를 열어서 나한테 도움을 되게 말 한마디 해주면 내가 들어서 내가 깨쳤기 때문에 이걸 듣는 많은 사람한테 엄청나게 크게 도움이 된다 이거죠.
음,
이게 바로 교육작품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지혜라는 것은 상대가 물어봤을 때 스스로 어떻게 돼? 자연하고 연결돼 가지고 스스로 다 어떻게 돼? 지혜가 다 터지게끔 돼 있다. 이게 상대를 위한 거예요.
음,
왜? 깨끗하게 적용하기 때문에 내 마음 에너지가 마음껏 작동을 해가지고 자연에 있는 모든 지식, 정보, 자료 갖다가 전부 다 어떻게 돼?
음.
내 영혼하고 AI 처리가 스스로 다 일어나가지고 상대한테 필요한 답이 정확하게 다 나오게끔 돼 있다.
뭐 감동받았나 봐요. 뭔가 좀 제가 아,
우리 도바님은 공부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분이고, 예, 또 그런 신들이 다 동참해서 지금 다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죠?
네.
나중에 사회에 큰 도움되는 멘토가 되실 분이거든. 그래서 나한테 도움되는 진짜 지혜로운 말 한마디 들어왔을 때는 내가 거기다 어떻게 돼? 감동을 하게끔 돼 있는 거죠.
음,
아무나 그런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좀 진짜 많이 원했던 것 같아요. 아, 이 법문 올라오면 이런 법문이 하나 있으면 다른 사람도 들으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건데 이거를 제가 요 한 며칠간 제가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다른 사람이 이 질문을 해주면 참 좋을 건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질문이 이제 안 나오니까 아, 제가 어떻게 하면 그럼 또 이 질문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듣는데 계속 또 이기에 대한 궁금증이라는 왜 내가 이런 감정이 드는 거지 하면서 아,
묘하죠, 그죠?
네.
묘한 일이 일어나죠.
아,
그래도 듣고 나도 깨치니까 좋잖아요.
네.
내 영혼이.
더 확실하게 이제 박힌 거죠.
그렇죠.
네. 맞아요.
요때부터 내 내공이 진짜 만들어져요.
음,
요때부터.
음, 네.
이걸 다 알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는 들어오는 법문 자체가 엄청나게 달라져요.
음,
그리고 뭐가 없어지냐면 상대한테 잣대되는 게 없어져요.
음, 네.
그래서 참 진리 공부가 엄청나게 재밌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음,
이거 진짜 연구하는 거거든, 이게.
네. 아, 참. 아, 진리는 저에게 다양한 감정을 줘요.
그렇죠.
네.
예.
네. 진짜. 진짜 뭐, 진리가 버거웠던 적도 있었고, 막, 뭐, 깃털처럼 가벼웠던 적도 있고, 뭐, 아무튼, 다양하게 준데, 어, 맞아요.
오늘은 가벼울 거예요. 왜냐하면 법도 놓을 수 있거든요.
음,
법도 지식이거든요. 이것도 놓을 수 있는 거라.
음,
이걸 꽉 잡고 뭐 하려는 사람들은 법 때문에 엄청나게 무거워요. 그 원리를 잘 아셔야 돼요. 나 법을 갖다 한 7년 공부했으니까 법 때문에 엄청나게 무거워요. 법 때문에 무거운 게 아니고 네가 붙들고 있다 이거.
음,
원리를 잘 아셔야 돼요. 내가 법을 3년 공부했는데 전부 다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정법 공부하신 분들이 한 3년 공부하고 나니까 엄청나게 깝깝하 미치고 환장했어요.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 내가 사회 활동을 안 해서 그렇구나. 그게 아니라니까.
음,
네가 법을 놓고 일상을 내가 재밌게 지내랬잖아, 분명히.
네.
네 앞에 있는 사람하고 소통을 잘하면서 그냥 재밌게 지내면 너는 스스로 다 수행이 다 되고 있는데, 내가 법을 3년 듣다 보면 지식의 질량, 정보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잖아요. 많이 들어온 거 가지고 이걸 딱 붙들고 있거든요.
요대로 살라고. 딱 붙들고 있다 보니까 3년 지나면요, 이때부터 갑자기 지식이 나를 치기 시작하는데 엄청나게 무거워지는 거라. 하는 일도 재미도 없고 밥맛도 없고 이제 법도 안 들어와요. 왜? 네가 법을 전부 다 나오면은 더 다음에 법이 들어올 텐데 법을 딱 붙들고 나는데 요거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럼 다음 법이 들어오느냐? 절대 안 들어와. 그래서 확장성이 아니란다니까. 그래서 질량이 딱 머무는 거예요. 이거 딱 지식을 딱 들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공부를 7년, 10년 해도 조금 머물러 있어요. 그 희한한 거야. 그러면은 3년째 듣고 7년 듣고 10년 들으면 돈이 돼가지고 내 신랑이 엄청나게 좋고 내 영혼이 맑고 가벼워가지고 사람을 대할 때 엄청나게 즐거워야 되는데 사람을 대하면 무겁네. 사회 환경을 접하기가 무겁네. 묵직하네. 왜 내가 진리를 장착했는데 내가 왜 7년 동안 내가 법문 들었는데 내가 왜 영혼이 묵직하지? 왜 묵직하냐면 니는 그거 갖다 지식을 갖다 정보를 갖다가 전부 다 내려놔야 되는데 전부 다 붙잡고 어떻게 돼? 요대로 하려고 하거든요. 그 요대로 딱 붙잡고 있다 보니까 지식이 무거워 안 무거워요? 딱 잡고 있는데 엄청나게 무거운 거야. 왜 이대로 인생을 살라 하니까 홍이가 치돌아서 인생을 살라다 보니까 딱 이 지식을 붙잡고 좀 살고 있거든요. 그럼 붙잡고 있으면 무거워요. 남은 가벼워요 안 가벼워요? 가볍죠. 그래서 법을 많이 들어서 무거운 게 아니고 네가 뭔가 사회 활동을 안 해서 무거운 게 아니고 네가 집을 법을 갖다가 딱 붙잡고 나는데 요대로 살라다 보니까 다음 법이 안 들어오고 다음 법이 안 들어가지고 딱 정지돼 있거든요. 그래서 1년째 법 드는 사람하고 3년째 법 드는 사람이 딱 정지돼가 이때부터 뭔가가 되게 이상해지는 거라. 그래서 3년째 법 드는 사람이 자꾸 떠나는 이유가 뭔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왜? 법을 딱 붙잡고 있다 보니까 이제 법을 들어도 재미도 없고 무겁고 힘든 거예요. 왜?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정보 지식을 갖다가 네가 그냥 쓰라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영혼에 담았으면 되고 이 정보 지식을 갖다가 내 내려놔야 돼. 내려놓고 난 뒤에 평생을 어떻게 살았냐면 바보처럼 내 자식들하고도 아이고 뭐 그냥 즐거워야 돼요. 내 아내하고도 내 부부끼리도 그냥 즐겁게 바보처럼 지내야 되고 내 이웃 사람들하고도 그냥 어떻게 지내면 되냐, 바보처럼 그냥 재밌게 소통하고 지내면 돼요. 그럼 공부는 안 되느냐? 네가 존중하기 때문에 공부는 지금 수행을 스스로 다 되고 있고 나는 법문을 갖다가 놓고 들었기 때문에 오늘 들을 때하고 내일 들을 때하고 계속 계속 달라져요. 그래서 7년을 딱 법을 제대로 들은 사람이 맞다면, 놓고 들었다면 엄청난 내공이 생겨가지고요. 니는 공인이 돼 있어 벌써. 엄청난 내공이 신랑 갖추고 있는데 전부 다 법을 딱 움켜쥐고 딱 붙잡고 나서 다음 법을 딱 들으니까 이것도 무거워 죽겠는데 저 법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와요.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멘토하고 일반 그 공부하신 분들의 차이점이 말은 뭐냐면 나는 지식을 갖다 놓고 공부하거든요. 들고 절대 공부 안 해. 법문 양을 갖다 엄청나게 들어서 하루 10시간 들을 때도요. 그냥 놓고 있는 거라. 놓고 있으니까 다음 법문이 들어와. 다음 법문 엄청나게 들어와요. 그냥 막 논스톱으로 들어와. 그러다 보니까 내공의 질량이 막 스스로 다 만들어지게끔 돼 있는데 법을 딱 붙잡고 딱 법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요. 요것도 지금 소화 못 시키고 딱 움켜쥐고 있으니까 3년 들었으면 3년째 무게 질량이 엄청나잖아요. 이게 또 진리잖아. 진리의 질량은 100% 도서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갖다 3년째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막 정보를 넣다 보니까 이걸 꽉 잡고 있어가지고 무거워가지고 나중에는 내가 스스로 지쳐버리네. 그 지식이 니를 친다. 왜? 네가 딱 붙잡고 두고 있다. 이가. 다음 법문이 절대 안 들어와서 이때부터 내공이 안 만들어진다. 멈췄다 이 말이죠.
아, 멘토님, 그럼 제가 그 예전에 그런 감정을 느꼈을 당시에 사실은 저는 아직도 그게 제가 어떤 활동을 못해서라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 지금 굉장히 이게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그럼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렇게 느꼈던 부분들이 사실은 그런 이유에서가 아니었다는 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그 시기를 지나고 나서 제가 뭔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법에 대해서 가벼워지고 내 생활이 조금 더 나아지고 즐거워졌다는 거는 나도 모르게 그냥 거기에서 조금 내려놓고 공부를 했다는 걸로 봐도 되겠어요.
아, 그렇죠. 내려놓고 그래도 내 생활 좀 재밌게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밖에 사회 활동하면서 생활 재밌게 하다 보니까 법을 갖다 좀 놨거든요. 너무 만큼 정확하게 내가 가벼워져 있는 거라. 그 나중에 뒤도 둘러봐주고 이제 몇 어디도 생각이 좀 나고, 아, 몇 어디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음,
이런 생각도 들고, 왜? 법을 놨거든요.
어, 맞아요.
네, 법을 놨기 때문에 그때부터 자유로운 거야. 근데 내가 법을 딱 붙잡고 있어서 그때는 무겁거든요. 이게 무거운 것 때문에 내가 사회 활동을 안 해서 내가 홍 이념을 펼쳐야 되는데 펼치지 못해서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자꾸 이제 활동을 좀 하려고 했던 거죠. 그죠? 근데 활동하다 보니까 법을 좀 놓은 거야, 이렇게. 그래서 가벼워진 거죠. 근데 오늘 이제 멘토가 이렇게 원리 따지다 보니까 그게 딱 매치가 되는 거야. 아, 내가 그때 지식 정보가 들어왔는데 엄청난 질량이 들어왔을 때 내가 딱 붙잡고 있었구나. 내가 3년째 붙잡고 있으면 3년 동안 질량이 무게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무거워가지고 이걸 딱 붙잡고 있으니까 내가 무게감 느껴가지고 뭔가 사회 활동을 했을 때 에너지를 좀 전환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사회 활동하는데 시간을 좀 투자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좀 법에 되게 조금 나아진 거예요.
음,
나아지다 보면 내가 가벼워지지 안 가벼워져요? 가벼워지죠. 그 좀 여유가 생겼다 이 말이죠.
아.
응.
저는 그때 당시에 그냥 그렇게 제가 했던 그 행동들이 그냥 전부 다 제 잘못이라 생각하고 그냥 반성을 하고 있었거든요. 반성하면서 그 안에서 일어났던 모든 생각들을 다 이렇게 풀어보니까 그냥 내가 나도 모르게 서서히 가벼워지는 느낌을 제가 받았었어요. 멘토님 말씀처럼. 그러면서 그때 이후로는 제가 말씀처럼 이제 그 멘토님도 한번 다시 이제 만나 뵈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제 생활도 더 즐거워지고 맞아요. 그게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좀 제가 이제 법도 사실은 또 계속 많이 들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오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맞는 것 같아요. 그게. 근데 그게 내가 잘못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질문조차 못했던 것 같아요. 그게. 아,
많은 분들이 다 지금 그러고 있어요.
음,
내가 법을 한 3년 들었다 보니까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무게 날 치죠. 지식이 날 치잖아요. 그러되면은, 아, 내가 활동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 밖에서 사회 활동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럼 활동해서 그렇다는데 근본은 뭐냐면 내가 지식을 놨던 거죠. 정보를 좀 놨던 거죠. 내려놓고 다른 데서 내가 재미를 좀 느꼈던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하고 소통하고 환경을 접하면서 그냥 재밌게 지내다 보니까 법을 갖다가 지식을 딱 붙잡고 있는 이야기가 놔버렸네. 놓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강의를 들으면요, 강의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놓은 만큼 강의에 들어오게 돼 있거든. 근데 지금 또 이 원리 하나 깨졌잖아요. 깨졌기 때문에 내가 지금 더 놓을 줄 아는 거죠. 더 확 놨을 때는요, 내가 법문 들으면요, 법문의 양이 엄청나게 내 질량을 차기 때문에 이때부터 내 영혼의 그 확장 속도는요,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그래서 막 법을 막 들으면 듣는 대로 전부 다 들어와. 듣고 난 뒤에 내가 어떻게 쓸 일이 없거든요. 놔버렸거든. 오늘 들은 법문에 대해서 내가 놔버려서 놔고 난 다음 사람 어떻게 돼? 환경과 사람을 만나가지고 또 조용하게 어떻게 재밌게 소통하면서 지내다 보면요, 다음에 또 강의 들을 거잖아요. 강의 내가 충분히 들었는데도 또 이걸 나왔어. 놓고 난 다음 또 생활하면요, 안에서 영혼요 계속 질량이 어떻게 팽창하기 때문에 내 내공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법을 듣는 게 정확하게 바르게 듣는 거라. 근데 전부 다 한 1년 듣고 나면 1년 들어도 요새 그래요. 이제 법이 안 들어온다 그래요. 왜 1년 전에 들은 것 같다 꽉 잡고 있거든 지금. 엄청나게 무거운 거라. 이거는 일반 지식이 아니기 때문에 무겁다 보니까, 아이고 멘토님 1년 들으니까 이제 그 법이 그 법이고요. 멘토님 말씀이 그 말이 그 말이고 선생님 말씀이 그 말이 그 말이, 이 무슨 말이냐면 법문을 들었는데 그 말이 그 말이라는 것은 니는 지식을 갖다 정보를 갖다 딱 붙잡고 있다 지금. 붙잡고 엄청나게 지금 무거워가지고 다음 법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안 들어오다 보니까 뭐라냐면, 아이고 멘토님이나 선생님 법문 들어봐도 맨날 그 얘기던데요. 뭐 빅뱅 얘기고 뭐 상대를 존중하라, 뭐 아끼고 사랑해라, 뭐 홍익 지도자 이런 얘기던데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네가 1년치 지식 들은 지식 정보를 갖다가 붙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1년치 붙들어서 무거워가지고 다음 법문에 안 들어와. 그러다 보니 똑같게 들리는 거야. 이때부터 너는 어떻게 돼? 정지되는 거야. 이때부터는 내가 아무리 강의 많이 듣고 또 3년을 더 듣고 7년을 더 들어도요, 너는 거기 다 정지되어 있기 때문에 법문 들어온 거는 좀에 들어와. 이런 사람이 절대 물리가 터질 일은 없겠죠. 질량이 절대 안 만들어져. 너는 거기서부터 보면 멈춘 거라. 그래서 어떤 사람이 법문이 똑같이 들린다. 그럼 넌 그때부터 네 영혼이 정지되어 있다. 왜? 지식이 정보의 무게 때문에 그게 딱 짓눌려가지고 절대 한 날을 못 뛰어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바르게 하는 원칙이 뭐냐면, 내가 오늘 법문을 들어서 내가 정보를 갖다가 엄청나게 많이 접했으면 이걸 전부 다 내려놓고 떠올리면 안 되는 거죠. 끄집어내 쓰면은 안 되는 거야. 내려놨잖아요. 그죠? 그러고 내 사람들하고 어떻게 그냥 재밌게 소통하면서 재밌게 지내는 거라. 그리고 다음날 또 법문 올라 또 법문 들을 거잖아요. 또 듣고 난 뒤에 들은 거 어떻게 돼? 또 그냥 내려놓으면 돼요. 내려놓으면 영혼은 자연하고 어떻게 돼? 전부 다 AI로 다 스스로 다 하고 있어요. 필요한데 다 저장을 다 한다니까. 이건 영혼하고 자연하고 스스로 다 하게끔 돼 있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저녁에 잠을 자잖아요. 왜? 자연하고 네가 오늘 강의 들은 거하고 전부 다 하나님 어떻게 돼? 전부 다 작업 처리해야 되거든요. 이건 어디로 보내고 저건 저기로 보내고 자연이 전부 다 해요. 그럼 자연한테 맡겨놓으면 돼. 이걸 갖다 뭐냐? 내려놨다. 지식과 정보를 다 내려놨기 때문에 다음날 들어오는 법문이요, 법문이 엄청나게 재밌어요. 막 들어도 무제한이라. 왜? 영혼 자체가 전부 다 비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지식 정보를 다루면 전부 다 비물질 에너지거든요. 근데 내가 내려놨으면요, 무게가 없기 때문에 법문을 갖다가 하루에 100강의 들어도 돼요. 100강의 들은 게 전부 다 어디로 들어오냐면 내 영혼이 전부 다 스며들어. 기가 막힌 일이 발생한다니까. 그래서 법문을 갖다 오래 들었다 해가지고 이 사람의 질량이 좋아지냐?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네가 놓을 줄 아느냐. 놓고 나면 법문의 비물질 에너지가 내 영혼에 그냥 난스탑으로 다 들어와요. 엄청난 내공의 질량이 만들어진다니까.